그 다음에 이제 이런 질문도 있죠. 여덟 번째 질문은 모든 기업이 PLM이 필요한가? 대부분의 기업이 PLM이 필요하지만 모든 기업이 PLM 시스템을 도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PLM이라는 거가 어떤 PLM 시스템이 곧 IT 시스템은 아닙니다. PLM이라는 거의 사상을 PLM이 없는 기업도 하고 있습니다. 그거가 정형화되어 있지 않을 뿐이지 어떻게 해서든지 그 나름대로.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인간 PLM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어떤 기업 중에서 1인 기업들이 의외로 PLM을 늦게 시작했습니다. 지금도 사실 애플도 PLM에 대해서 그렇게 열심히 쓰는 것 같지도 않고, 또 하나는 뭐냐면 도요타도 PLM을 그 다른 기업에 대해서 굉장히 늦게 했습니다. PLM을 안 해도 되는 것을 저희는 뭐냐면은 이제 human PLM일 수 있죠. 왜냐하면 거기에 일하는 사람들이나 매니저들이 모든 이력들이나 이런 걸 머릿속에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회사에서 20, 30년에서 15년 동안이나 20, 30년 하면 어떤 프로세스가 머릿속에 있죠. 그런 사람들이 PLM이 없어도 됩니다. 근데 점점 이직도 많고 어떤 베이비부머들이 어떤 선진국에서는부터 그런 베이비부머들이나 지식 있는 고참들이 많이 회사를 떠나고 은퇴하고, 또 하나 뭐냐면은 직장이 굉장히 많이 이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중소기업 같은 데서도 이제 가장 힘든 게 인력난인데, 그런 데에서는 이런 기본적인 시스템을 PLM에다가 해놓으면 그 사람이 뭐 이동을 하거나 부재 시에도 어느 정도의 그 흔들리는 거가 없는 거죠. 그래서 어떤 PLM이라는 거가 당연하게 많이 이제 중소기업도 관심을 갖는 거고, PLM이라는 경영 철학이 무리하게 사용하면 되는 것이지 무리하게 비싼 PLM 시스템을 도입할 필요는 없습니다. PLM은 꼭 어떤 시스템이 비싼 시스템을 내가 들어와 가지고 그거를 사용 못하면 더 혼란스러워지는 거죠. 그래서 PLM 시스템은 고가이고 기업이 적합하게 사용하려면 커스터마이징 비용도 비쌉니다. 그래서 그리고 또한 비싼 소프트웨어 유지 비용뿐만 아니라 그 유지 인력 비용도 만만치 않습니다. 이런 것들을 고려해서 도입을 하셔야지 됩니다.